원피스 1137화 표지 연재에서는 야마토와 일행이 홀댐의 비밀기지에 잠입하는 모습이 짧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 기지 안에는 후주의 부하로 보이는 몇몇 인물들이 남아있다는 암시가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 야마토가 원래 카이도우의 딸로서 오니의 혈통을 이어받고 있으며 현재는 루피 일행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점과 더불어 다양한 관점에서 떡밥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마토가 행하는 황금 수확대리 순례라는 표현은 과거 무언가 큰 수확 혹은 전리품을 거둔 뒤 이를 기념하거나 이어받는 의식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홀댐의 비밀기지라 함은 원래 카이도우의 백수해적단 소속으로 알려진 홀댐의 흔적을 보여줄 뿐 아니라 한때 함께 활동했던 후주우의 부하들이 여전히 잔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후주우는 본편에서 고대 신화, 특히 태양의 신 니카에 대한 정보를 언급했었던 중요한 캐릭터였죠. 이 때문에 그의 부하들도 혹시 니카 관련 정보를 더 쥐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루피 일행이 서쪽 마을의 아우루스트 성의 정문 앞에 도착합니다. 로드는 이곳이 하랄드 왕이 죽은 뒤부터 사용되지 않았다고 설명하고 그리고 정문이 안에서부터 부서졌다는 사실에 의아해합니다. 조로는 파손 상태를 살펴보더니 상당한 전투 흔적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하며 긴장감을 드러냅니다. 일행이 성 안으로 들어서자 파괴된 안들이 펼쳐집니다. 로드는 이 흔적은 로키가 하랄드 왕을 죽였을 때 벌어진 처절한 전투의 상흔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조로가 쓸쓸한 표정으로 여기를 저렇게 만든 자들은 어지간히 강했겠군 이라고 말하며 이곳에 남은 파괴력을 새삼 실감합니다. 로드는 로키라는 괴물도 강하지만 하랄드 왕 또한 위대한 전사로 불렸을 만큼 무시무시했다고 덧붙입니다. 루피는 성의 규모를 둘러보며 우와, 엄청 크네 라고 말합니다. 나미는 피로 물든 돌바닥과 해골들을 바라보며 이게 뭐야? 무서워 라고 말하며 적막감을 느낍니다. 일행이 좀 더 깊숙이 들어가자 루피가 거대한 뿔이 달린 해골을 발견하고 이건 오즈랑 비슷하잖아 라고 말하며 흥미로워합니다. 로드는 엘바프에는 고대 거인족의 피를 이어받은 이들이 존재했지만 순수 혈통은 이미 사라졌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해골 또한 뿔을 통해 고대 거인족의 흔적임을 추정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루피는 광활한 전투 흔적에 대해 로키가 정말 어마어마한 힘을 지녔다는 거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로드는 하루 만에 100명이 넘는 거인 전사가 쓰러졌고 자룰과 로키만이 살아남았다고 말합니다. 조로도 엄청난 학살이 벌어졌군이라고 조용히 덧붙입니다. 하랄드 왕이 죽은 날 성 전체가 무너지고 이곳에 살던 병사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는 이야기는 엘바프가 안고 있는 어두운 역사를 더욱 부각합니다. 그리고 로드는 주변의 즐비한 해골을 가리키며 이들은 엘바프의 강력한 전사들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라고 말하며 착잡해합니다. 벽 한쪽에는 거대한 초상화가 걸려있고 로드는 저것이 하랄드 왕의 초상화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림 속 하랄드 왕은 험악한 인상의 대머리, 거대한 흉터 그리고 시커먼 턱수염과 코수염이 돋보입니다. 루피는 초상화를 보며 힘이 엄청 세 보이네 라고 감탄합니다. 로드는 하랄드 왕은 평화를 사랑하고 엘바프를 다른 나라들과 연결하고 싶어했던 분 이라고 말하며 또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칭합니다. 조로가 그런 왕이 어떻게 로키에게 살해당한 거지? 라고 의문을 표하자 로드는 그가 자신의 뿔을 뽑아낼 정도로 결단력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뿔을 없애는 이유가 고대 거인족의 이미지로 인해 전쟁시대로 다시 회귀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루피는 뿔이 있었다고? 라고 말했고 조로는 상당한 각오였군. 이라고 말하며 둘 다 하랄드 왕이 지닌 강인함과 의지를 새삼 실감합니다. 로드는 하이루딘이 로키의 이복 형제라고 밝히며 하랄드 왕이 로키의 어머니와 결혼하기 전 다른 나라 출신 여성 거인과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하이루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엘바프가 전통적으로 혈통 순수성을 중요시했기에 하이루딘의 어머니가 여왕 자리에 오르지 못했다고 덧붙입니다. 조로가 그럼 왜 자네는 하이루딘 밑에서 선원이 된 거지? 라고 묻자 로드는 어릴 적을 회상하듯 내가 어릴 때 오타쿠 취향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지도를 만드는 걸 좋아했는데 하이루딘은 그런 나를 무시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이루딘은 혼혈이라는 이유로 모든 이들의 모욕을 견뎌왔고 그 과정에서 나 같은 다른 부류를 차별 없이 받아들여준 것이라고 말합니다. 로드는 하이루딘은 자신이 언젠가 세계의 모든 거인족을 통합해 거인의 왕이 되겠다고 꿈꿔요 라고 말하며 그를 존경하는 마음을 드러냅니다. 루피는 하이루딘 멋진 녀석이네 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고 조로는 괴물이니 왕이니 하는 말에 질릴 법도 한데 그 꿈만큼은 박력있군이라고 인정합니다. 중심홀 근처를 살피던 루피가 어느 구역에서 저기 누가 쓰러져 있어 라고 말합니다. 나미와 조로가 다가가 보니 몇몇 경비병들이 의식을 잃고 바닥에 쓰러져 있습니다. 로드는 이를 보고 놀란 표정으로 최근까지도 이곳에 사람이 머물렀던 듯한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라고 말합니다. 루피는 설마 또 다른 괴물이 나타난 건가? 아니면 로키가 여기 돌아온 건가? 라고 말하며 두리번거립니다. 조로는 신중하게 주변을 살핀 뒤 안에서부터 문이 부서진 이유가 이런 데 있었던 건가? 라고 말하며 경계심을 높입니다. 나미는 여기 공기는 너무 음산하고 기분이 안 좋아라고 말합니다. 로드는 이 경비병들이 단숨에 제압당했다는 점을 들어 더 강력한 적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걱정합니다. 그리고 일행은 더 깊숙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면서도 혹여 반격을 당할까봐 조심스레 주변을 탐색합니다. 장면이 바뀌어 지하세계로 넘어가자 로키가 온몸에 피를 뒤집어 쓴 채로 군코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코는 부츠를 활 모양 화살로 늘려 거대한 로키의 얼굴 부근까지 쉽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해가 되겠지? 라고 말하며 로키를 내려다봅니다. 로키는 헉헉대며 지금은 몸을 꿈쩍도 못하겠다고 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후드를 쓴 샹크스가 네가 움직일 수 있다고 해도 달라질 건 없어 라고 말합니다. 군코는 로키를 비웃듯 열등한 존재여. 너를 신성으로 끌어올릴 기회를 주는 것이지. 원래라면 네가 아무리 갈망해도 닿지 못할 영광. 우리가 너에게 그것을 제안하는 거야. 라고 말하며 신의 기사단 합류를 강요합니다. 로키는 절박한 목소리로 군코의 공격을 예측해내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젠장 또냐? 네가 가속을 붙여 내 얼굴 오른쪽을 차겠지. 그리고 어퍼컷을 날릴 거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군코는 화살 몇 개를 뽑아들고 이 화살들은 내 미래를 나타내는 경로야. 피할 수 없는 폭력의 선언이지. 그러나 막을 수도 있다고. 너의 새로운 운명을 받아들여라, 로키. 라고 말합니다. 로키는 웃기지 마. 너 같은 바보가. 라고 거부하지만 이미 전투의 주도권은 군코에게 넘어간 상태입니다. 군코는 화살로 마치 다리를 맞는 뒤 그 위를 타고 올라가 로키의 얼굴에 가속킥을 날립니다. 이어서 예측했던 대로 어퍼컷까지 이어지는 일격이 로키를 덮칩니다. 로키는 어떻게든 방어하려 하지만 화살검으로 막아내는 군코의 속도를 도무지 따라잡지 못하고 맥없이 쓰러집니다. 동시에 로키를 도우려 달려든 야수들도 군코의 화살에 맞아 쓰러지고 맙니다. 군코가 어차피 네가 합류하지 않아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 라고 말하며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리고 후드를 쓴 샹크스가 망토를 벗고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피거랜드 샴록으로 밝혀졌고 샴록은 계획 변경이다. 마리조아의 연락을 취해. 전부 쓸모가 없군. 난 이걸 더 영리한 방향으로 끌고 가고 싶었는데 말이야. 라고 말하며 그는 피가랜드 샴록이라는 이름을 내세웁니다. 샴록은 머리카락이 길고 흉터가 없으며 두 팔이 멀쩡한 그는 샹크스와 매우 닮았지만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샴록은 로키가 의식을 잃은 모습을 내려다보며 고대 시대의 신세계들을 정복했던 맹렬한 엘바프의 전사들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드와 하이루딘 그리고 로키를 포함한 엘바프 전사들이 과거에 보여주었던 무서운 전투력을 언급하며 이제 세계 정부가 기필코 그들을 지배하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굴복시킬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군코는 그리고 죽음으로도 바뀌지 않을 진실이 있다며 엘바프의 신앙이나 전통이 세계 정부의 힘 앞에서 무너질지 모른다고 의미심장하게 말합니다. 이로써 엘바프가 단순한 강력한 거인족의 땅을 넘어 세계 정부의 계획과 직결된 핵심 지역임이 분명해집니다. 샴록이 샹크스와 같은 가문으로 보이는 피가랜드 가문 출신이라는 사실은 독자들에게 새로운 떡밥을 던집니다. 이들이 어떻게 얽혀있고 샹크스 본인은 무엇을 알고 있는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로써 하랄드 왕의 유산, 로키와 하이루딘의 관계, 그리고 군코와 샴록이 이끄는 신의 기사단이 한데 섞이면서 엘바프 편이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거대한 스케일의 충돌과 루피 일행이 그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주목되는 시점입니다.